저 예전에 그래서 제가 보던 다른 스트리머분에서 구독, 제가 원래 구독이나 후원해도 그냥 쏘고 도망가거든요.
7chan.
근데 그때는 이제 비찬이 영어로 비찬이었어요. 그러니까 트위치 아이디를 제가 만드는 법을 몰라가지고 영어 닉네임이거든요. 트위치는 처음에 이제 만들면은.
찬 부장님 요새 그러시면 얘들이 싫어한다고.
그래서 한국어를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가지고 영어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상태로 구독을 했는데 제가 6개월치를 했는데 구독 공유를 했는데 1개월째 구독 중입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6개월치를 하면은 6개월로 되는 줄 알았어. 그게 아니었어. 근데 <laughs> 그래가지고 뭐지? 왜 1개월째라고 뜨지? 하면서 <laughs> 이상한 거야. 그래서 나 그리고 3tier를 했거든 그때. 완전 <laughs> 내가 비싸면 좋은 줄 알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아이디로 먹힐 예정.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그분이 이제 닉네임을 잘 못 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닉네임 읽기 너무 어려운가 보다 <laughs> 하면서 이제 나 혼자 이제 쭉 꿀찬 돼가지고.
아이 취향.
근데 그랬는데도 결국에는 표기를 절대 바꾸지 않았어. <laughs> 포기할 수 없었어. 내가 유명해지면 누가 알아주지 않을까 하면서.
섹시찬. 이거 맞죠?